안녕하십니까. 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가 9월 1일 개막합니다. 주전시는 목포와 진도에서 마련되지만 순천과 광양, 해남에서는 특별 전시관이 운영되고요. 이 밖에도 전남 지역 곳곳에서 수묵의 참매력을 알려갈 예정인데요. 오늘 헬로 이슈토크에서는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 이건수 총감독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개막이 머지 않았습니다. 개막일이 다가오면서 하루하루 기대도 되고 분주하실 것 같은데 그간 많이 바쁘셨죠?
네. 벌써 8월 들어오니까 벌써 날짜가 훅적훅적 지나가지고 지금 2주밖에 안 남았는데요.
네.
지금 이제 준비 차근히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9월 1일 날 오픈을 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지금 이제 작품 운송이라든지 뭐 작품 설치하는 거라든지 또 이런 거 또 도록도 만들어야 되니까 글도 들어가야 되고 이런 부분들 전부 다 지금 차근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가 올해 세 번째를 맞이합니다. 기대하고 또 기다리는 도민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올해 수묵비엔날레의 가장 큰 매력은 어떤 점일까요?
네, 비엔날레는 이제 2년마다 열리는 행사입니다.
네.
그래서 원래 2018년에 이제 열렸고 1회가, 그다음에 2회가 2020년에 열려야 되는데 코로나가 돼가지고 한 해를 연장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2021년에 열렸고 지금 이제 2023년 이제 세 번째입니다. 2회 때는 수묵화, 까만 그림이죠. 검은 그림만 이제 전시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화려한 채색화도 포함시켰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한국화의 모습을 이제 다채롭게 보여줬다고 한다면은 요번에 3회 비엔날레에서는 그걸 좀 내실화 시켜가지고 내면화 시켜서 수묵을 좀 더 깊이 있게 바라보는 그런 기획으로 전시를 준비하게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특히 저는 전시 주제가 눈에 띄었습니다. 이 한편의 수묵화를 글로 옮겨놓은 듯한 표현이었는데요. 물드는 산, 멈춰선 물, 숭고한 조화 속에서가 이번 비엔날레 주제인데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을까요?
네, 굉장히 좀 시적이죠.
네.
그리고 요새 그 물을 테마로 해서 주제로 삼는 비엔날레라든지 전시가 많습니다. 그것은 아마 물이 주는 우리에게 주는 어떤 위안이랄까 뭐 이런 위로 같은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특히 우리 한국화에서는 수묵화 중에서도 이제 산수화가 주요 테마입니다.
네, 산수화요.
예, 산수화가 제일 중요한 테마 중에 하나예요.
네.
뭐 인물화도 있고 뭐 초상화, 뭐 이런 정물화, 뭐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러 장르 중에서도 산수화가 제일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제 선비들이나 이런 양반들이 이런 산수가 주는, 자연이 주는 그것을 통해서 이제 호연지기를 기른다 그러죠. 그래서 인격을 완성해가고 어를 도를 추구하는 그런 어떤 정신적인 그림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산수를 테마로 해서 요번에 한번 수묵 비엔날레 풀어보자 그렇게 했고, 그러면서 이제 제목을 그 산과 물이지 않습니까? 두 개의 주제가 이 물드는 산이라고 하는 것은 변화하는 산, 그런 걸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멈춰선 물이라는 것은 물은 이제 흘러가는 건데 멈춰섰다는 것은 이게 뭐 정지됐다, 굳어버렸다는 뜻이 아니라 움직이는 것 같으면서도 안 움직이고 안 움직이는 것 같으면서 움직이는 그 찰나의 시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긴장된 시점.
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봤어요. 그래서 영어로는 서스펜디드라고 썼습니다.
네.
스톱이라고 안 쓰고 포즈라고 안 쓰고. 그래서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은 이제 물은 항상 변화하고 유동적인 것 같지만 그것이 어떤 정중동, 멈춰진 가운데 움직임, 또 동중정 해서 뭐 움직이는 가운데 멈춰섬, 이런 동양의 아름다운 미학을 담아보자.
네.
그래서 산과 물이 이렇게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우리 세계관을 다시 우리 제출하게 되면 철학적으로 한번 산수를 다시 한번 해석을 하고, 그다음에 동양의 우주관, 세계관을 다시 한번 해석을 해서 우리가 이것을 이제 비엔날레 한번 녹여보자, 이런 개념으로 해서 조금 어렵긴 <laughs> 뭐 시적인 그런 개념의 작품을 이번에 비엔날레를 제목으로 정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하나의 예술 작품에 이렇게 다양한 정신이 깃들여져 있는 게 참 예술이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또 국제 수묵 비엔날레인 만큼 우리나라 작가뿐만 아니라 해외 여러 나라 작가들이 이번 비엔날레에 참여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네.
국내와 해외 참여 작가분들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우리가 이제 국내 작가는 기본적으로 우리 수묵화가들, 동양화 또 한국화가들 중심으로 이제 짜여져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한국화가들만 포함되는 그런 수묵 비엔날레가 아니고 여기는 서양화 포함해서 설치미술, 미디어 아트, 다 조각가 다 포함해서 우리 그 속에 수묵 정신이 담겨 있다.
네.
혹은 우리의 동양에서 느껴지는 미감을 느낄 수 있는 결들을 갖고 있다 그러면 다 포함시킨 거죠. 그래서 장르가 지필묵으로 쓰고 있는 우리의 옛날에 그런 검은 그림, 화선지에다 그려진 그런 그림만 수묵으로 포함시킨 게 아니고 그 수묵 정신을 포함한 모든 예술들을 다 포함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한국 화가들은 그런 것을 중심으로 모여졌고, 그다음에 해외 작가들 중에서도 해외 작가들도 뭐 이제 유화로 그린 사람도 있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수채화로 그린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먹으로 직접 그린 것도 있고 또 그런 작품 중에서 우리의 동양 정신과 수묵 정신을 드러낸 게 있으면 그 작가들도 포함시켰어요.
네, 그중에서도 가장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전시가 바로 주전시가 이제 마련이 되는 목포와 진도에서 마련되는 주전시일 것 같은데요. 6곳에서 진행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주전시가 어떤 기획에 의해서 마련이 되고 있는지 이야기해 주시죠.
네. 여기 저 사실 죄송한 말씀이지만 목포하고 진도에 현대미술이 걸릴 만한 그런 공간이 참 부족합니다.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공간 찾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뭐 목포 문화예술회관이 제일 그래도 큰 공간이고 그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네.
그리고 갖고 이제 곳곳을 찾아다니면서 이제 목포 시내에 있는 공간들을 찾아봤는데 목포에서 세 군데, 그다음에 진도에서 세 군데로 해서 총 6군데가 주전시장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문화예술회관, 그다음에 노적봉 올라가는데 노적봉 예술공원 미술관이 있거든요.
네.
거기에도 있고, 그다음에 요번에 특이한 것은 그 원도심 가는 곳에 근대문화유산 거리 가는 길에 거기 이제 밥집 있잖아요. 밥집 골목이 있어요. 이번에 뭐 박나래 씨가 나와가지고 거기 난리가 났는데 그 밥집 그거 초입에 보시면은 거기에 그 대중음악의 전당이라고 있습니다.
네. 네.
그게 100년 된 건물인데 거기에다도 전시해서 처음에 목포 문화예술회관에서는 이제 주 전시 우리 테마를 다루고 있는 작가들을 모은 그 전시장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노적봉은 이제 수묵의 젊은 작가들, 뉴 웨이브 해가지고 아주 새로운 경향을 보여주는 수묵 작가들 한국화 중심으로 되고, 그다음에 대중음악의 전당에서는 대학 수묵제하고 어린이 수묵제를 합니다.
네.
진도는 이제 그 울림산방 중심으로 하고요. 그다음에 향토문화예술회관이라고 있어서 거기서 울림산방에서 현대수묵, 그다음에 소치 그 이관이라고 있거든요.
네. 네.
소치 이관에서는 미디어 아트, 수묵을 또 미디어 아트하고 접목을 시켰습니다.
네.
그 미디어 아트를 하고, 그다음에 향토문화예술회관에서는 이제 지난번도 했는데 영호남 작가 교류전 이렇게 해서 또 거기서 세 군데 열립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이번 비엔날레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주전시가 대한제국 황실 수묵 유산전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역사책에 등장하는 그런 황실 주요 인물들의 작품과 유물들을 만나볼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네, 네. 거기서 이제 만나보게 되겠고, 그다음에 이제 거기가 그 의친왕 그런 분들께서 이제 그 독립운동을 또 후원하셨어요. 뒤에서 이렇게 하셔서 우리 전라남도 의병장이 있습니다.
네.
의병장의 초상도 걸리고요. 또 전라남도에 있는 큰 절의 현판들에 있는 것들인데 그것들 그 글씨들도 같이 연결돼서 이게 이제 우리가 수묵이라는 것이 이제 이렇게 양반 쪽, 그리고 선비 쪽, 황실 쪽 이렇게 흘러가는 문화가 또 이렇게 수렴되는 부분이 있고, 또 한때는 이렇게 우리 판소리처럼 이렇게 민중들을 통해서 우리들 전체를 통해서 퍼져가는 또 그런 아름다움의 미학이 있는 수묵이 있으니까 그것이 더 만나고 비교될 수 있는 그런 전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수묵 전시라고 하면 회화 작품만 생각을 하게 됐는데 수묵과 관련한 공연이나 교육 프로그램도 다채롭게 마련을 하고 계시다고요.
네, 네. 요번에 이제 중요한 행사가 항상 저희가 중요한 게 그 수묵 콘서트하고 수묵 패션쇼입니다.
네. 네네네.
왜냐하면은 우리 생활 속에 수묵이 스며들어가야 되거든요. 우리가 옷 입은 거, 제가 뭐 안경도 끼고 뭐 이렇게 했지만 이걸 분위기가 좀 약간 수묵 분위기도 좀 나야 되고, 우리 생활 속에 이게 수묵을 즐기고 우리가 자꾸 소비를 하고 우리가 누려야지 이게 살아있는 거지.
네. 네.
뭐 수묵이 뭐 맨날 미술관에만 있고 뭐 우리하고 동떨어져 있으면 그게 뭡니까? 그거 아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수묵을 살려야 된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수묵 패션쇼 같은 것도 열어서 아, 어떻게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는가 그런 것도 한번 보시면 좋겠고, 우리 개막식 때 이번에 아주 크게 합니다. 김리을 디자이너가 와서 그 아주 그분이 그 인터넷으로 막 유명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젊은 작가인데 그분이 와서 하는 아주 이벤트가 큰 패션쇼가 요번에 되고, 그다음에 수묵 콘서트는 이제 진도 운림산방에서 잔디밭에서 이렇게 스폰지 콘서트처럼 이제 열리는 거죠. 올해 지난번에 포레스텔라가 와가지고 이제 조회수를 <laughs> 많이 올렸는데 요번에 이제 우리 좀 포레스텔라 아니고 이제 다른 분들이 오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운림산방의 해질녘에 한번 이렇게 노을 콘서트를 해가지고 수묵을 이제 보시면 그 작품도 보시고 그 콘서트도 즐기시고 하면 귀도 좋고 눈도 좋고 이제 그런 비엔날레가 이제 되게 하는 것입니다. 네.
네. 수묵을 우리 생활에 스며들 수 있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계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네.
네, 많은 분들에게 수묵의 매력을 알려가는 게 이번 비엔날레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이런 취지에 발맞춰서 전시 해설사를 채용해서 전문적인 해설을 들을 수 있는 서비스도 마련하고 계시다고요.
네, 네. 우리가 이제 좋은 전시장이나 이런 비엔날레 가보면 그 도슨트 제도라 그러죠. 안내하고 해설해 주는 분이 계시죠.
네.
그런 분들이 이제 공부도 많이 하시고 그 그림에 대해서 작품에 대해서 상세히 아니까 이제 그런 분들의 이제 시간대를 마련해 가지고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오시는 이제 우리 관객분들이 같이 동참하면서 따라다니면서 작품 해설도 듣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8분을 요번에 선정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각 미술관 전시장마다 포진이 돼서 그분들이 아주 해설을 잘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 들어도 재밌는데 하여튼 전시는 다양하게 즐기는 게 좋으니까요. 그래서 요번엔 힘을 준 것이 도슨트 설명 교육을 해서 우리 전에는 좀 비엔날레가 오시는 손님의 서비스 같은 차원에서도 좀 그런 것이 필요한데 그런 게 좀 부족했다고 한다면 요번에는 아주 전문적으로 좋은 설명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그리고 주전시가 진행되는 목포와 진도뿐만 아니라 순천과 광양 그리고 해남에서 각각 특별전이 마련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비엔날레 기간 중에 목포와 진도를 방문하기 어려운 분들은 이 가까운 지역에서 이번 비엔날레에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특별전은 어떤 주제로 기획이 되는 걸까요?
네, 이제 비엔날레 본전시는 열리는 거고 우리가 목포 세 개, 진도 세 개에서 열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특별전이 3개소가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광양에 전남 도립미술관 아주 잘 지어놨잖아요.
네.
거기에서 이번에 이건희 컬렉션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건희 컬렉션을 해서 아마 거기가 오히려 손님이 더 많이 올까 봐 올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좋은 작품들이 오니까 그 광양의 전남 도립미술관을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순천 정원만 우리 공원 이번에 축제하지 않습니까?
네.
그 페스티벌에 19m 대벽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 그 홍지윤 작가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작품을 동양화 작가인데 그 작품을 펼쳐놓는 그런 대벽 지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특이한 게 이번에 해남 대흥사에다가 호국대전이라고 큰 절집을 짓습니다.
네.
법당을.
네.
근데 거기 이제 부처님이 아직 안 들어가시고 그 법당에다가 우리 현대미술, 우리 수묵화를 이제 전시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개관을 해요.
네.
그러니까 대흥사에 손님들 많이 오실 거 아닙니까, 관객들. 그럼 거기 가서 들르시면은 이 수묵도 보시고, 그다음에 현대미술도 보시고, 그다음에 이제 그 호국대전 요번에 크게 오픈했으니까 또 그것도 보시고, 그래서 아주 특별전을 3개를 해서 이렇게 한번 돕고, 그다음에 우리 저 21개소 18개 군이 있는데 거기서 14개 시군에서 기념전을 열어요.
네. 네.
게다가 나주, 뭐 함평, 무안 뭐 등등등 다 해가지고 전라도 일대에서 9월, 10월 기념해가지고 거기에서 수묵을 관계되어 있는 그런 전시를 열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9월, 10월은 우리 이제 수묵의 나라입니다. 여기가 전라남도가 수묵 축제가 펼쳐지는, 수묵의 묵향이 펼쳐지는 수묵 나라가 되겠다.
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네, 손님들 많이 오셔야 되는데. 네.
네, 한국 수묵의 가치를 더 널리 알리기 위해서 온라인 콘텐츠들도 눈길을 모으고 있는데요. 특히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수묵 버스킹과 토크 프로그램도 선보여진다고 들었습니다. 콘텐츠 세부 내용 좀 이야기해 주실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뭐 미술관에 이렇게 오프라인 공간에 가가지고 하는 건 뭐 차 타고 가고 또 걸어가야 되고 뭐 멀리 있고 그러니까 제약이 있지만, 우리가 이 핸드폰이 그 스마트폰이 있으니까 이 안에서도 모든 게 해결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유튜브 방송을 또 활용을 많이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이 좀 프로그램이 좀 많아지고 또 고정화돼서 해가지고 지금 버스킹, 수묵 버스킹이라는 것도 이제 돌아다니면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하는 게 있었고요. 그다음에 수묵 찌빠 해가지고 묵찌빠를 이제 해가지고 대중들이 좀 가깝게 하는 뭐 그런 프로그램도 만들고, 그래서 뭐 나도 참여하는 뭐 수묵 작가 뭐 등등등 해가지고 이런 수묵 가리키는 또 그런 컨텐츠 아카데미 같은 것도 그런 것도 포함돼서 수묵하고 우리가 좀 이제 친숙해져야 되고 가까워져야 된다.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겁을 먹으시는 분이 많잖아요.
네. 네.
화선지에다 먹 주면 이거 볼펜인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하나 막 이렇게 당황하는데, 그걸 자꾸 이제 해보시면은 그게 그렇게 좋아요. 그 느낌이 좋단 말이죠. 우리가 너무 서구식으로 이렇게 살아가지고 우리의 맛과 멋을 잃어버렸는데 그것이 굉장히 좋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수묵을 중심으로 해서 좀 이제 그런 것이 우리 생활 속에 좀 스며들고 가까워졌으면 좋겠다. 이게 이제 저희 생각입니다. 네.
네, 저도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수묵이라고 하면 이제 여백이 많은 그림, 이제 먹의 농담을 종이에 표현해내는 그림, 이 정도로 이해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번 국제수묵 비엔날레에서는 작품도 프로그램도 표현 방식도 그 어떤 것들을 한계를 짓지 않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실제로 이번 비엔날레에서는 전 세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전시를 표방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수묵이고 이렇게 이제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린 좀 어렵고 이제 멀리만 느껴지는데 사실은 국악도 그래요.
네.
국악도 나이 드신 분이 안 들어요. 다 젊은 사람이 들고 젊은 사람들이 연구하고 새로운 음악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퍼뜨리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
네.
그 젊은이들이 그걸 더 좋아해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수묵도 우리 한국화도 이 젊은 사람들이 지금 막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의 관심은 자꾸 옛날 사람들 그 원로 그런 분들, 원로 그런 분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그 근원만 자꾸 내세우고 그것이 정답이라고만 얘기하는 듯하게 들린단 말이죠.
네.
현실은 안 그런데 이게 떨어져 있잖아요.
네.
그분들은 옛날 분들인데 그분들이 제시한 것만 답이고 지금 하는 거는 아 이거 젊은 사람들이 무슨 수묵도 모르고 뭐 이렇게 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이게 지금 현실이 우리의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고 우리 젊은 세대들, 우리 지금 그 움직이는 세대들의 그거 현장이 뭔가도 한번 느끼시고, 아 그러면서 아 이것을 봤더니 이게 근원은 벌써 저 할아버지 세대들이 해주신 게 거기에 뿌리가 있는 거구나 이렇게 찾아가는 그런 걸 하면은 이게 전통도 살고 현대도 살고 그러는데 전통만 내세우면은 현대가 죽는단 말이죠.
네. 네. 함께 만들어가는 예술작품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네. 네.
수묵을 즐기는 데는 그만큼 그 어떤 경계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질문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건수 총감독님께서는 그럼 수묵의 가장 큰 아름다움은 어떤 점이라고 생각하실까요?
네, 네, 요거 뭐 조금만 앞에 덧붙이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족보 있는 미술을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이 한국화가 해줄 수 있는 건 뭐냐면 느끼는 게 다른 미술하고 다르는 게 분명히 있어요.
네.
요번에 테마가 산수 자연이지만 우리가 자연에서 힐링을 얻고 힘을 얻듯이 한국화는 마음의 그림이에요. 마음의 그림자라고 생각하면 되세요. 마음의 그림자.
네.
마음의 그림자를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네.
그 고운 재료로 종이와 제일 예민한 종이죠. 종이가 막 조금만 찢어지잖아요. 붓은 또 똑바로 쓰지도 않고 물 먹으면 막 삐뚤삐뚤 거리잖아요.
네.
먹은 막 퍼질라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예민한 재료를 그렇게 표현하려면은 정신이 맑아야 되지 정신이 더러우면 그걸 표현 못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동양화는 우리 한국화는 마음의 그림을 표현하는 그런 엄마의 그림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또 그리고 한 가지 관람 정보 차원에서 드리는 질인데요.
네.
올해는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하지 않는다고 들었습니다. 관람을 원하시는 분들의 혼선이 없도록 이 부분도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셔틀버스를 하니까 무슨 뭐 이렇게 주말만 하게 되고 또 이렇게 보시는 손님들이 대부분 보니까 조사를 해보니까 다 자가를 갖고 오세요. 그래서 이게 이제 셔틀버스는 없어졌지만 우리가 이런 그런 다양한 그 투어, 셔틀버스가 대행할 수 있는 그런 버스 투어를 통해서 목포와 진도를 누려야 됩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이게 목포 문화예술회관 거기만 중요한 게 아니고 전체를 다 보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 떠오릅니다.
네, 워낙 프로그램이 다양해서 오늘 이슈 토크를 통해서 소개하지 못한 부분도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요. 개막부터 폐막까지 국제 수묵 비엔날레 행사나 프로그램 정보를 그때그때 확인할 수 있는 채널도 있으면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일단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 치시면 홈페이지에 나오고 그 홈페이지에 보시면 지난 비엔날레부터 모든 게 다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관심을 기울이시면은 그 재밌게 다 나와 있고 또 VR 전시관도 만들 겁니다. VR 전시관은 그 입체적으로 완전히 우리가 거기를 안 가더라도 사이버상에서 온라인상에서도 그 전시를 볼 수 있게 했어요.
네.
그래서 지난번에 2회 때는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한 30만 명 정도가 그걸 들어와서 봤어요.
네.
근데 요번에는 한 10만 명 정도가 오실 거로 보고 나머지 30만 명은 오프라인 직접 찾아오실 거라 지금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40만 명이 이번에 오시는데 저는 100만 명이 오면 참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오늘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전남 도민분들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전해주시죠.
네, 이 전라남도는 자원이 풍부하지 않습니까? 자연자원 풍부하고 또 예술 자원 풍부하고 얼마나 멋있고 진짜 풍족한 나라입니까?
네.
그러니까 이 전라남도의 주민들이 그런 자부심을 가지시고 이 비엔날레를 살려야지 이게 이제 다른 비엔날레, 여타 비엔날레와 다른 특이한 아주 차별성 있는 비엔날레가 되고, 그러면서 이제 이걸 비엔날레를 통해서 세계적인 작가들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중요한 모멘트가 되니까 전라남도 주민분들께서는 아주 그냥 무조건 오시고 이것을 응원하셔가지고 우리 아주 성공적인 비엔날레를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감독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올여름 폭염과 폭우로 많이 지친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 계셨을 텐데요. 오는 가을에는 국제수묵 비엔날레와 함께 하시면서 더 없는 힐링의 시간 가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이슈 토크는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